안녕하세요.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 주영숙입니다. 24년 첫눈과 함께 광명 호반써밋그랜드에비뉴 단지 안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왔는데 이런 눈 오는 날씨에도 이사를 하시는 이사 차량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오늘 특히 눈 오는 날 이사하시는 분들은 복 받으실 거예요. 광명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는 광명 남쪽에 광일초등학교, 그 다음에 광남중학교, 그리고 2단지 쪽에 명문고등학교까지 해서 학군을 책임지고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가을 시작과 함께 입주가 시작됐는데요. 올겨울 보금자리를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행복한 연말 보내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광명뉴타운 그리고 부동산과 관련된 문의 있으신 분들은 광명사거리역 10번 출구에 있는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 두 대표가 열심히 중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